안녕하십니까. 7월 15일 금요일 새벽 말씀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성경 본문 말씀은 누가복음 4장 3절과 4절입니다. 마귀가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 돌들에게 명하여 떡이 되게 하라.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기록된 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였느니라. 아멘. 드디어 사탄은 첫 번째 시험을 예수님께 건넸습니다. 마귀가 말하기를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한번 기적을 행해보라. 그러면서 돌을 명령해서 떡이 되게 하라. 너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며. 그러면 기적을 행해서 돌멩이를 떡으로 만들어서 40일에 굶주림을 해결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만일 이런 사탄의 충동적인 그런 시험에 우리같이 연약한 사람은 그래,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지, 그까지 그 돌멩이 떡으로 못 만들 줄 알아? 여차 하게 되면은 돌이 떡이 되죠. 그렇게 되면 결과론적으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사탄에게 굴복을 하게 되는 패배의 결과를 가져오는 이런 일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참으로 사탄의 유혹은 대단한 것입니다. 돌멩이를 떡이 되게라고 하는 이것이 예수님께서 얼마나 치명적인가 하는 것은 예수님이 40일을 굶주려 금식 기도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말이 40일이지 죽었다 깨어나는 이 40일 엄청난 금식의 고통, 그렇게 굶주려 있는 상황에서 떡이 되게 하라는 그런 말은 굉장한 치명적인 유혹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사탄은 충동적으로 만일 네가 하고 가정을 하면서 예수님을 부추기고 있습니다. 만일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하나님의 아들인데 너가 나를 만일이라고 그렇게 하느냐 하면서 다구치시면서 그런 그 사탄의 말에 종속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차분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신명기서 8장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면서 사탄의 요구를 물리치시고 오늘 인생살이에 가장 중요한 것은 떡이 아니라 말씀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진리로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당하신 이 물질에 관한 시험, 우리는 그 고비를 넘기지 못하고 마치 물질 그 자체가 사람을 살리게 되는 근본적인 뿌리라고 왜곡되어지는 이런 사실에 매여 사는 인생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마실까 하는 이것도 바로 물질에 관한 우리들이 태어나서 공부하게 되고 대학을 나오게 되고 그리고 그렇게 공부하는 목적이 결국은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마실까 좋은 직장을 구하고 돈을 많이 벌이고 이런 것으로 대리받게 됩니다. 그렇지만은 물질 그 자체가 우리의 생명을 부양시키는 원리가 아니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유물론을 주장하는 레닌의 공산주의가 70년 만에 무너진 것을 우리가 알지 않습니까? 참으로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산다고 하는 것은, 그것은 우리의 생명의 뿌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바로 영이라고 하는 사실을 밝히고 있고, 그 영의 양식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예수님께서 밝히고 있습니다. 오늘 이 육신은 흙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아무리 부귀영화를 한 몸에 두르고 산다 할지라도 세상의 모든 권세를 나폴레옹처럼 징기스칸처럼 알렉산더처럼 그렇게 대단한 권력을 휘두른다 할지라도 한 점의 흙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허무한 인생, 오늘 그 육신 속에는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영, 이 영을 살리기 위해서는 말씀을 취해야 됩니다. 말씀을 취할 때에 영이 각성을 하게 되고 회개를 하게 되고 하나님을 인식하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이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죄 사함을 받아서 구원에 이르게 되는 이 영, 이 영은 하나님의 말씀을 취하게 될 때 살 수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저 에스겔 골짜기의 마른 뼈에 말씀을 대언하게 될 때에 그 뼈들이 회생하게 되는 그러한 환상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에스겔 골짜기 마른 뼈처럼 앙상한 모습이었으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회생되는 민족의 회생을 말씀하고 있듯이 오늘 우리의 회복은 바로 말씀을 취하게 될 때, 말씀을 듣게 될 때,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게 될 때, 말씀을 가슴에 새겨지게 될 때 내 영혼이 소생하게 되는 그런 부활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다윗은 고백을 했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목자가 되시 부족함이 없다고 했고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라고 고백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참으로 물질을 사랑하고 돈에 집착되고 세상에 빠져 사는 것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그런 결과를 가져옵니다. 심지어 바울은 디모데에게 돈을 사랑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돈을 사랑하는 것은 일만악의 뿌리가 된다고 했습니다. 황금 그 자체가 인생의 그러한 생명의 부요함이고 전부라고 잘못 판단하고 그런 육적인 길로만 걸어가게 됐을 때 그것은 멸망으로 드러나게 되는 사실을 왜 우리는 기억하지 못합니까? 오늘 우리가 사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생명의 떡인 말씀을 통해서 영이 살아나는 것이고, 이 영이 살아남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의 날에 새로운 죄 없는 육신을 부여받게 되고 영육간의 영생을 얻게 되는 이 결과를 가져온다는 사실 앞에서 물질이 전부가 아닙니다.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든지 잘 살아야 되겠다. 육신적인 관점이죠. 부유하게 되고 물질이 없는 사람을 멸시하게 되고 부자로 살아가게 되는 그것이 마치 최고의 성공인 양 자랑하게 됩니다. 그러나 솔로몬의 예를 들면은 솔로몬처럼 그렇게 부귀영화를 가진 사람이 또 어디에 있겠습니까? 일천문제를 받으신 하나님께서 보너스로 부귀영화를 솔로몬에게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전도서에서 솔로몬이 고백한 것이 무엇입니까? 그가 인생의 모든 부귀영화를 다 체험하고 누렸습니다만 헛되고 헛되며 모든 것이 헛되도다 라고 물질적인 관점에서 누리는 영화는 헛된 것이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들의 백합화가 오히려 솔로몬의 모든 부귀영화보다 나은 것이라고 풀 한 포기보다 못한 인생의 부귀영화를 대조적으로 말씀한 것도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범죄한 아담에게 흙으로 돌아가라고 선언하시고 나서부터 우리는 결국 흙으로 죽어서 흙으로 돌아가는 한 줌의 죄인 것을 보게 될 때 인생이 얼마나 허망하고 허무하고, 특별히 누가복음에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없는 그러한 영은 사정없이 지옥으로 가게 된다는 처절한 사실 앞에서 오늘 우리는 나의 아버지가 되시고 나의 생명의 주인이 되시는 하나님을 알아볼 수 있게 하는 것은 바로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을 하게 될 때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마실까 하는 그런 육신적인 관점도 우리에게 필요한 부분이 있겠습니다만, 그러나 오늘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사람 되게 우리를 양육해 나가는 가장 중요한 생명의 근원의 약이라고 하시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가 가는 길의 빛입니다. 주의 말씀의 맛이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서 꿀송이처럼 답니다 하는 이 말씀에 대한 분명한 우리의 신앙이 서게 되며 말씀 중심의 우리의 신앙생활, 말씀 중심의 우리의 인생이 되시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